최근 라운드한 구장 시리즈 8번째 라비에벨CC 듄스 코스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구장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면 적당한 거리에 좋은 레이아웃과 컨디션으로 꼭 가볼 만한 듄스 골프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춘천 동산면에 있습니다. 춘천고속도로 남춘천 IC 나와서 5분 거리죠. 2016년 18월 조선잔디 퍼블릭으로 개장했죠. 코오롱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2015년 개장한 올드코스와는 완전히 다른 컨셉이며 클럽하우스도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스 설계는 이스트밸리, 웰링턴, 비전힐스, 플레이어스 등 유명 구장을 설계한 송호 골프 디자인에서 했습니다. 올드코스의 한옥 클럽하우스와 달리 듄스 코스의 클럽하우스는 매우 모던한 느낌이죠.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30만원 예치금 내면 2만원 그린피 할인 제도가 있었죠. 그렇지만 현재는 기존 예치금 회원 말고는 신규 예치금 회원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레이아웃을 살펴보면 산지 사이의 계곡과 능선을 따라서 홀들을 잘 배치했습니다. 외국의 듄스 코스와 같이 홀과 홀 사이에 나무나 숲이 없이 페스큐 러프로 되어 있어서 스타트에서 보면 코스의 절반 한 9홀, 10홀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블라인드 홀이 없이 뻥 뚫려 있어서 다 보여서 쉬워 보이지만 라운드를 하다 보면 숨겨진 핸디캡이 나오고 있어서 쉽지 않죠. 특히 라운드를 하다 보면 파5가 해저드를 끼고 있거나 중간에 개울이 흘러서 끊어가야 하는 등 난이도가 있습니다. 파4는 IP가 좁은 홀들이 중간에 두세 개 정도 있어서 정확한 티샷이 필요하죠. 산악 골프장이라서 자연스러운 up down이 있지만 급경사는 아니지만 은근하게 경사가 꽤 있습니다. 작년에 라운딩 할 때까지만 해도 페스큐 러프로 들어간 볼을 거의 찾아서 다음 샷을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라운드를 해보니까 러프가 너무 무성해져 가지고 분명히 공 떨어지는 곳을 봤는데도 공을 못 찾는 경우가 태반이라 멘붕이 오기가 쉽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뻥 뚫린 듄스 스타일이라 대체로 듄스보다는 올드코스 라운드를 선호합니다. 코스 관리를 보면 조선잔디 페어웨이 밀도가 빡빡해서 쿠션이 느껴질 정도입니다. IP 지역이 아니면 거의 divot도 없을 만큼 관리도 매우 좋죠. 티잉 그라운드 잔디도 잘 활착했습니다. 적당한 길이로 잘라놔서 티샷의 부담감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당연히 매트 티샷은 없었죠. 그린 스피드는 2.6 수준으로 보통 상태를 유지하며 아마추어 라운드에 적합한 그린 상태죠. 라비에벨CC 듄스 코스를 5점 척도로 살펴보겠습니다. 접근성은 5점 만점에 3.5점, 강남에서 80km지만 보통 1시간 정도 걸립니다. 춘천고속도로 남춘천 IC 나와서 바로라서 운전 체감거리는 짧죠.
코스 레이아웃은 3.5점, 산악구장임을 감안하면 홀들을 잘 배치한 구장입니다. 홀 자체는 고저차를 최소화했지만 은근하게 up down이 있습니다. 듄스 스타일이라서 뻥 뚫려가지고 호불호가 있습니다. 코스 관리는 5점 만점에 4점이고 부킹 가능한 퍼블릭 구장에서 최상위권 관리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코스 난이도는 5점 만점에 3.5점입니다. 넓고 뻥 뚫린 페어웨이가 편안함을 주긴 하지만 살짝 러프에 들어가면 다음 샷도 어렵고 심지어는 잃어버리기도 하는 등 보기보다 난이도가 꽤 있습니다. 세컨 샷 혹은 서드 샷으로 그린 공략 시에는 그린 주변이 여유가 많지가 않은 편입니다. 탄도 높은 아이언샷이 아니면 그린에 세우기 어렵고 그린을 살짝 오버하게 되면 오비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라운드 추천은 5점 만점에 4점입니다. 9월 주중 그린피는 오전 14만원, 오후 16만원으로 보기 힘든 가성비 구장이죠. 주말은 19만원에서 21만원 정도 하네요. 관리가 좋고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듄스 스타일 구장이니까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